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신임 투표라던 민주당 원내대표 선거 비명계 박광온 당선, 이재명 리더십은? 네, 이번에 민주당 원내대표 이 선거가 이재명 신임 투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그런데 세 명이 친명이었어요. 그런데 비명인 박광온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신임이 흔들린 게 아니냐, 이러한 분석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국힘, 국힘의 전대에서도 보면은 사실상 당시에 나경원이라든지 유승민이라든지 에, 또는 안철수 이러한 후보들이 유력하니까 에, 결국에는 에, 당내 투표 룰을 바꿔버렸죠. 규칙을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위에서 찍어 누르는 힘들이 작용하면서 국힘은 결국에는 민주주의를 배신했습니다. 결국에는 폭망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민주당 지금 이 의원들이 아주 냉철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린 거예요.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당은 안 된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 국힘도 마찬가지예요. 윤석열 당이 돼서는 안 됩니다. 당은 국민을 대변하고 국민의 주권을 옹호하는 에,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정당 보조금이 왜 들어갑니까? 왜? 물론 그거 폐, 폐지해야 되는데 정당 보조금을 받는다라면은 누가 그 정당 보조금을 주냐라는 거예요. 국민 세금이니까 국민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저는 에, 포스트 이재명, 그러니까 이재명 후를 지금 대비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의원들은 이미 이성과 합리를 지금 되찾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국힘도 빨리 이성과 합리를 되찾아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명계 박광온 의원이 당선이 된 그러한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이재명 에, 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재판 출석하고 있는데, 앞으로 뭐 대장동 뭐 계속 재판 출석을 할 텐데, 이런 것을 언제까지 방탄할 수 있겠습니까? 그 방탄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한계. 그러니까 에, 결국에는 의원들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렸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재명 신임 투표라던 야당의 원내대표 선거, 이재명이 결국에는 이렇게 따진다면 패배한 거죠. 네, 그래서 원대 선거에서 비명계가 과반 이상 숫자로 확인됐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체포동의안이 들어왔을 때는 이게 그냥 가결돼 버릴 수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 네, 박광온 통합 강조에도 견제 심리 분출 분석. 견제 심리가 나오는 거예요. 예, 국힘도 이렇게 돼야 된다. 지금 국힘은 그래서 제삼 당이 견제하고 있는 거죠, 지금. 네, 계속되는 돈봉투 의혹, 내부 불만, 실종된 이재명 리더십, 이러한 부분들이 언급되고 있는 정황이고요. 예, 국힘은 진짜 이재명 대표 퇴진을 바랄까? 국힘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계속 버텨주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은 리스크가 너무 많으니까. 그런데 이제 민주당 지금 의원들은 최대한 합리적인 판단을 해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예, 민주당은 이재명 질서 있는 퇴진, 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예, 국힘은 지금 아예 저는 제가 봤을 땐 거기는 희망이 없다. 예, 왜냐하면은 어, 뭐 당정일체 얘기하고 명예당대표 얘기하고 이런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민주주의를 배신한 거다. 민주주의를, 국민 주권주의를 배신한 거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비이재명계 이재명 퇴진, 친이재명계는 총선 망치자는 얘긴다, 얘긴데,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대표가 퇴진해가지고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에, 탈당을 해서 명확하게 밝히고 나서, 그리고 나서 돌아온다 그러면은 민주당이 살 겁니다. 도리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정당이 최대한 상식과 합리, 예, 그리고 이성을 되찾아야 된다. 그렇지 않고 선동이라든지 방탄이라든지 이쪽으로 가면은 국민들에게 도저히 인정을 못 받는다. 국민들이 모르는 것 같지만 다 알고 있어요. 네, 그러한 부분들을 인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황은 탈이재명화, 탈윤석열화가 일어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